허리에 나사못을 박는다, 무시무시하고 우리 좀 환자분들이 들으시면은 막 좀 힘든 그런 표현이긴 한데, 수술을 안 하면 좋죠. 뭐 수술하고 싶어서 하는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이미 망가졌단 말이에요. 뼈도 막 어긋나 있고, 막 우리 치아 임플란트 있잖아요. 나사못 고정술도 마찬가지예요. 정식 명칭 유합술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연세가 뭐 30대, 40대도 일러요. 최소 이제 50대 이상에서 필요한 경우에 이제 보통 진행을 하는데, 물론 30, 40대도 필요한 경우는 드물게 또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임플란트가 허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미 망가지고 어긋난 관절이기 때문에 그거를 보강해주는 어떤 장치가 들어가는 거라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에 오신 분들은 저는 그냥 자신 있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잘 지내시고, 저희 환자분들 중에 막 국토 대장정도 막 2달 뒤에 막 가서 물론 저희가 말렸죠. 국토 대장정은 좀 한 달 지나서 뭐 등산이라던가 수영이라던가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대여섯 마디 고정한 거 아니면은 사실 한 마디, 두 마디 이 정도는 일상생활이나 일하시고 이러는 거에 크게 문제가 없어요. 핀 유합술만큼 확실한 수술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유합술을 꼭 필요한 사람들이 해야 돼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환자분의 일하시는 거나 생활 습관, 중장비 업종에 계시고 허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유합술을 조금 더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허리를 많이 쓰시다 보니까 간단하게만 해결하면 재발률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딱 유합술을 해드리는 게 재발 없고 잘 지내실 수 있는. 유합술을 하면은 웬만하면은 재발을 안 해요. 그 마디는 남은 여생 동안 건드릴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의사가 수술을 잘해야 되겠죠 뭐. 대신 윗마디나 아랫마디가 추가로 안 좋아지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시되 그런 부분들을 전문의와 잘 상의하셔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